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오늘 요 동래구청 또 왔습니다. 동래구의회 드디어 내일 일본, 뉴질랜드, 호주로 내일 드디어 떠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한 번 더 강력하게 항의하기 위해서 동래구의회 찾아왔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각 의원들 휴대폰 번호가 밑에 다 있네요. 예, 항의 전화 좀 해주십시오. 예, 동래구의회. 밥 먹으러 다 갔는가 보네. 아직 12시, 지금 11시 한 45분쯤 됐는데. 자, 의장실에도 문이. 자, 쭉 한번 보십시오. 의장부터 해가지고, 타경일이. 내하고 한번 봐야 됩니다. 타경일이는. 예, 개인적으로 조금 한 번은 꼭 봐야 될 사람입니다. 타경일이. 자기는 이유를 모를 거야. 우리가 없애야, 구의원 제도를 없애기는 없애야 됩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회기 한 달에 열흘 정도, 평균 보면은 한 달에 열흘 정도 지금 출근하거든요. 그러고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분들은 그 쇠가 빠지게 일해가지고 그냥 이런 공무원들이랍니까? 뭐랍니까? 이런 사람들은 그냥 생활비 벌어주는 당신들은 그 일꾼들이에요, 일꾼들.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? 여러분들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쇠가 빠지게 일해갖고 다 세금 낸 거 그냥 쟤들 그냥 탱자탱자 놀면서 해외여행 다니고 뭐 진짜 하는 거 뭐 있는 줄 압니까? 한번 진짜 내 하루 종일 한번 따라다니면서 차만 있으면 오토바이라도 한 대 있으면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뭐 하는가 한번 찍고 싶어요. 어제 그 차 한 봤습니까? 차, 의장, 차에, 비서에, 운전사에. 그 돈 다 국민 세금입니다. 그거 뭐 하는 일 뭐 있습니까? 빈둥빈둥 호주머니 손 엮고 그 넓은 사무실에. 그러고 뭐, 일주일에 한 번 또 뭐 동네 관할 행사 있으면 가갖고 사진 찍고 명함 주고 인사하고, 그리고 뭐 그 복지관 이런 데서 쌀 나오는 거 있으면 지가 준 것처럼 들고 가갖고 쌀 정정하면서 사진 찍고 그런 놈들 아닙니까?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? 아니, 방금 이거야 뭐 원론적인 이야기 말이 거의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놀러 가는 거지. 어디 뭐 그거 안 가면 그 일이 안 됩니까?
그래도 일단은 그렇게 지금 뭐 사람도 없고요. 예, 혼자 왔고요. 또 소리 질러 하기도 목도 안 좋고 좀 저 다음 주에 또 더 큰 이슈가 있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죠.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더 큰 또 소리 질러 하러 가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목을 지금 조금 아껴야 됩니다. 일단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자. 엽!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사랑하고요. 또 오늘 하루 점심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오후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